오늘도 주님께서 귀한 손 붙잡고 찬송하며 나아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계속해서 출애굽기 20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11면 출애굽기 20장 1절부터 17절까지 십계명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받겠습니다. 우리 1절부터 17절까지 함께 교독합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함께 읽습니다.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여러분, 이 두 가지 표현이 어떻게 다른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는 나는 구원받기 위해 계명을 지킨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나는 구원받았기에 계명을 지킨다. 여러분, 우리가 십계명을 접할 때 우리 마음에 있어야 될 생각이 전자인가요, 후자인가요? 예, 후자죠.
전자는요, 나는 구원받기 위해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그냥 일반 종교들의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우리 기독교 신앙의 출발점은 바로 이 후자에 있어요. 나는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 구원 때문에 계명을 지킨다라는 겁니다. 다른 말로 말하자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 구원에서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이 출발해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십계명 본문이에요. 아마 다들 잘 아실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이 십계명을 보면서 십계명 자체만을 놓고 보면 어떻게 보면 무거운 짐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이 십계명을 보여주는데 그 위치가 아주 독특합니다. 어떤 위치냐면요, 우리가 어제 본문 살펴보았던 19장 21부터 25절까지의 내용은 경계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넘어가면 죽고 또 지켜지면 살 수 있는 이런 경고의 메시지가 제시되고 있는 거죠. 또 오늘 본문 바로 뒤에 20장 18절부터 19절 역시도 죽음과 관련돼 있는 내용이라는 거죠. 어떤 죽음이냐면 절대자 하나님, 그분의 음성을 듣고 나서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게 바로 20장 18절부터 19절까지의 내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정리하면 뭐냐면, 조금 전에 자막에도 나왔지만 오늘 본문의 십계명은요, 죽음과 죽음 사이에 끼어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하나님 앞에서 죽지 않고 하나님 백성으로 인정받으며 살 수 있는 방법, 오히려 풍성한 그 구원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십계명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죽음과 죽음 사이에 십계명을 놓음으로 인해서 죽지 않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풍성한 구원의 열매를 얻는 길이 무엇인가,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바로 이 십계명이 등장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과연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이 십계명의 길, 어떻게 우리가 살 수 있는가 하는 그 길이 과연 무엇인가? 첫 번째로 우리를 살게 하고 우리를 풍성한 구원의 열매로 인도하는 십계명의 첫 번째 길이 뭐냐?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첫 번째 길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요, 대신관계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이 수직적인 관계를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에 대한 기준을 말해주고 있죠. 그 네 가지가 뭐냐? 첫 번째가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것이고, 두 번째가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거고, 세 번째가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뭐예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여러분, 요 네 가지를 하나를 쫙 압축을 하면요, 요약을 하면 하나님만 사랑하라는 겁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다른 것에 마음을 두거나 눈길을 두지 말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에만 집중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 요약으로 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 왜 우리는 하나님만 사랑해야 될까요? 우리 2절 말씀을 볼까요? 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여러분, 인도했다라는 건요, 구해냈다는 거예요. 구출해냈다는 거죠. 구출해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들을 인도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이 말에는요, 우리가 갖고 있는 오늘날의 생각과 전혀 다른 개념이 들어있어요. 우리는 누군가를 인도하고 누군가를 구원했다라고 말할 때 항상 이 조건이 붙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도 조건이 붙고 무엇인가를 하든지 항상 조건이 붙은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내고 구원해내고 인도하시면은 조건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조건이 없어요. 그냥 사랑해 주신 겁니다. 그냥 그들에게 어떤 대단한 능력이 있어서 좀 이 민족을 구원해내면 내가 좀 쓸모 있을 것 같아서, 아니면 그들이 하는 짓이 너무 예쁘고 귀여워서 어쨌든 어떻게 해서든지 그들을 좀 이렇게 구해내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구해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들에게는 예뻐할 만한 구석이 전혀 없죠. 구출해야 될 이유가 전혀 없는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 조건 없이 그들을 구원해내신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바꿔 말하면 무한대의 사랑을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거죠. 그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구원해냄을 받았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만 사랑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친하게 지내는 목사님 중에서 게임이 중독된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대학교 때 이 게임에 너무 중독되어 있다 보니까 헤어나오지 못하는 거죠. 근데 이 게임이 언제 시작이 됐냐면 중학교 때부터 시작이 됐대요. 그래서 왜 게임에 중독됐냐 물어봤더니 학교에 갔더니 학교에 너무 억센 거예요. 친구들이. 부산 친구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는 다른 친구들과 왜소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감당이 안 되니까 가상세계에 빠져든 거죠. 그게 대학교까지 진행이 되니까 뭐 7년, 8년 동안 정말 미친 듯이 이렇게 오락만 하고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가 늘 하나님께 감사하는 건 뭐냐면, 여러분 게임도 중독이기 때문에 헤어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그 친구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진짜 이 게임에서 완전히 돌이킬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지금은 아예 게임에 손을 안 댑니다. 오히려 어떤 취미가 생겼냐면 게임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취미가 생겨가지고 너무 자기는 행복하다는 거죠. 지금 교회에서 찬양 인도를 하는 목사님인데 얼마나 그 인생에 대해서 하나님 감사하는지 몰라요. 근데 그 본인은 늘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무 조건 없이 하나님 자기를 구원해 내셨다는 거죠.
사랑받을 만한 이유가 없는데도 그렇게 사랑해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목사님만 그렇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사랑할 아무런 조건도 없는데 하나님이 무한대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랬으면 그게 우리의 신앙의 출발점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야 되는 출발점이 바로 여기에 시작이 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옛말에요, 이런 말이 있잖아요. 은혜는 돌에 새기고 원수는 물에 새겨라. 무슨 말이에요? 예, 은혜는 절대로 잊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가 받은 은혜가 있고 받은 사랑이 있으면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반대로 마음에 서운하게 하거나 마음을 힘들게 하는 이 원수, 이 모든 것들은 물에 새겨서 그냥 저절로 흘러가게 만들라는 거죠. 여러분, 은혜는 물에 새기고 원수는 돌에 새기는 이러한 모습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오늘날의 삶이라고 한다면 그런 삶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약속하세요. 우리 5절 하반절부터 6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여러분, 어디에 포커스가 있는 걸까요? 나를 미워하고 나에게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그 죄에 대한 갚음이 3, 4대까지 있는 게 그게 하나님의 마음일까요? 아니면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는 게 하나님의 그 마음일까요? 어떤 게 더 비중이 있는 걸까요? 당연히 후자죠. 3대와 천대는 어떻게 비교할 수 있겠어요? 천대에 더 큰 사랑과 은혜를 주시겠다라는 그 약속이 더 큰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만 사랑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사랑에만 초점을 맞추세요. 그러면 오늘 하루 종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더 큰 사랑과 더 큰 은혜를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우리를 살게 하고 우리를 풍성한 구원의 열매로 인도하는 십계명의 두 번째 길은 뭐냐? 이웃을 적극적으로 사랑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웃을 적극적으로 사랑하래요. 여러분, 누군가를 적극적으로 사랑한다는 게 뭐냐면 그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겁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그냥 그 사람을 그냥 내버려 두거나 무관심하거나 아니면 그 사람에 대해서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 내 몸처럼 아끼고 내 몸의 요구에 반응하는 것처럼 그렇게 소중히 여겨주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이웃을 적극적으로 사랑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계명의 나머지 5계명부터 10계명의 이 6가지의 계명을 우리는 대인관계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와 또 이웃과의 관계라는 거죠. 부모도 우리의 이웃이고 또 내 주변에는 모든 사람들도 다 이웃이라 말할 수 있어요. 그들에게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거짓 증거하지 말고 그들의 소유를 탐하지 말라. 이게 바로 이 5계명부터 10계명의 내용인데요. 이 문자적으로 보면 그냥 소극적으로 하지 말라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뭐냐면 적극적으로 하라는 거예요. 뭘 하라? 소중히 여기라는 거죠. 이웃의 생명과 소유를 내 몸처럼 지켜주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웃사랑의 실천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과연 나 말고 다른 누군가를 얼마나 지켜주셨는가요? 그들의 소유물, 그들의 마음, 그들의 필요, 이 모든 것들을 얼마나 지켜주는 삶을 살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늘 그런 생각이 있어요. 우리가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게 되어지면 그 사랑의 마음은 반드시 흘러가게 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흘러갈 수 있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흘러가게 하신다는 거죠. 우리의 말을 통해 흘러가게 하시고요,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통해 흘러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문제는 하나님 사랑이, 그 집중된 사랑이 채워지지 않으니까 우리가 흘려보낼 게 없어서 못 흘려보낼 뿐이라는 거죠. 여러분 황금률을 잘 아시잖아요. 마태복음 7장 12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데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아멘. 남에게 대접을 받기를 원하면 너희도 남을 그렇게 대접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해요. 또 바울은 뭐라고 말을 하냐면 고린도서 9장 6절과 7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사랑하신다고요? 즐겨내는 자, 흘려보내는, 그 흘려보내는 마음을 주님은 기뻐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이 두 말씀을 요약하면 어떤 마음이냐? 여러분, 우리가 가진 마음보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계획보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그렇게 흘려보내라는 거예요. 조금 더 사랑하고 조금 더 베풀고 조금 더 품어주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10계명의 살길, 10계명의 풍성한 구원의 열매 우리에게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조금 더 섬기고 조금 더 베풀고 조금 더 품어줌으로 인해서 이 10계명을 통해 우리를 살게 하시고 풍성한 구원의 은혜의 열매를 경험하게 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화면에 나오는 기도의 제목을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여, 하나님께 받은 사랑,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소서. 매일 사랑의 한계를 극복하며 사랑을 실천을 즐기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십계명은 우리에게 무거운 계명이 아니라 우리를 살게 하는 계명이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의 열매를 우리의 삶에 주렁주렁 맺히게 하는 그런 계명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반드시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에 늘 주님이 주시는 은혜의 마음을 담아 주님의 사랑이 내 삶을 통해 온전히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할 수 있는 사랑의 한계를 날마다 극복하게 하여 주시고, 사랑을 실천하며 그 사랑을 즐기며 조금 더 베풀어주고 조금 더 사랑해주고 조금 더 이웃에게 품어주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